안녕하세요. 저 키핑장에 나와 있습니다. 키핑장 다육이 소식 2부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이 선반을 이렇게 정리를 했잖아요. 어쨌든 오늘 와서 다육이를 봐도 하나도 아픈 아이 하나 없이 제자리에서 아주 건강하게 짤뚱하게 다져지고 자리를 지키고 있는 모습이 너무 예쁩니다. 조금씩 이렇게 아팠던 아이들도요, 엄청나게 건강해졌어요. 처음 키핑장을 이사 와서 처음 인사를 드릴 때보다 이웃님들이 그러시거든요. 처음 여기 왔을 때 제 다육이 상태를 보고 지금 다육이를 보시고서는 용됐다라고 이야기를 하신답니다. 그 정도로 엄청나게 많이 예뻐졌어요. 요거는 샌디고의 엘렌이라고 하죠. 샌디고도 불가리아에서 얼마 안 됐는데 그래도 환경이 좋다고 너무 예쁘고요. 요거의 베란다에서 작년에 걸이대에서 엄청나게 예쁘다고 자주 보여드렸던 레몬로즈가 이렇게 있습니다. 여름에 진짜 배추잎처럼 그랬었거든요. 엄청 이제 부케처럼 꽃다발처럼 약간 다져졌다는 느낌이 들고, 요게 원종 프리티랍니다. 원종 프리티가요, 이렇게 햇빛을 잘 받고 하면 진짜 이렇게 예쁘거든요. 요것도 아주 보라보라하니 진짜 예쁜데 요것도 카메라가 색감을 제대로 잡지를 못하는 게 참 아쉽습니다. 그리고 좀 창 밭대기에 있는 아이들이요, 여기 있는 아이들이 엄청 성장을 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제가 처음 이 밭대기를 만들 때 좀 듬성듬성 그렇게 키웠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등치가 키워갖고 옆에가 이렇게 달 정도로 엄청나게 컸어요. 이게 이제 성장을 위주로 키우다 보니까 물들면 확실히 덜한데 짤뚱하니 다져지고 잎장이 통통해지고 그랬답니다. 요게 이름표가 다 있긴 있는데 생각이 안 나요. 오렌지 에보니가 이렇게 있고요. 또 요것도 이름을 모르겠어요. 요게 아파가지고 제가 집에서 키우던 아이인데요. 화상 입어가지고 생장점을 다친 아이거든요. 그렇게 근데 가운데서 이렇게 예쁘게 아가를 두 개를 만들어서 이 정도 컸습니다. 안 보는 사이에 엄청나게 컸고요. 자, 이름을 제가 다 말씀을 못 드리지만 이게 슈퍼클론이랍니다. 슈퍼클론 색감이, 색감 좀 보세요. 완전히 라인이 까맣게, 등치는 작지만 라인이 까맣게 이렇게 올라왔고요. 확실히 밭에서 크니까 엄청나게 건강하다는 느낌이 든답니다. 엄청나게 많이 커지고 잎장이 짤뚱해지고 다져졌어요. 여기에 아메티스트고, 요거는 요게 이름이 뭔지 모르겠습니다. 여기 이게 소울엔이네요. 소울엔 제가 베란다에서 키우던 엄청나게 빨간 아이, 요게 이제 그 군생으로 키웠었는데요. 여기가 덩치 큰 아이가 이렇게 있고 작은 아이는 집에 있습니다. 집에서 새 잎장 만들어낸다고 예쁘다고 제가 보여드렸던 그 아이가 저 아이 아가랍니다. 이것도 맑은 톤으로 엄청나게 컸죠. 이렇게 밭대기로, 이게요 꼭 키핑장에서만 가능한 게 아니거든요. 요 밭이 한 30cm 정도 돼요.
베란다에서도 요거 하나쯤 만드셔가지고 다육이가 조금 아프거나 시원찮거나 좀 성장을 시키고 싶다, 건강하게 만들고 싶다 하면 이렇게 밭대기를 베란다에서도, 제 베란다보다는 조금 넓을 거 아니에요? 그렇게 만드셔가지고 햇빛 좋은 오전 햇빛 정도, 그 정도면 충분하거든요. 그렇게 한번 키워보시면 진짜 창을 건강하게 예쁘게 다지면서 키울 수가 있답니다. 너무 예쁩니다. 아유, 쪼꾸미도 제가 지난번에 정리할 때 조금 입장이 시원찮았었는데 이렇게 예뻐지고요. 자, 집에서 제가 포크엔젤 금 쌍둥이로 키우는 아이도 노란 잎이 나와서 예쁘다 했는데 수영이 집에 있는 아이가 더 예쁘죠. 이 아이도 노란 잎이 이렇게 나온답니다. 자, 그리고 요게 개나리예요. 개나리가 엄청 예뻐가지고 제가 쇼트 영상에 올렸었는데 아직도 색감이 들어오려면 멀었지만 전부 분지를 했습니다. 잎장이 두 개 두 개 전부 갈라지고 있죠. 아이고, 신기하네요. 그리고 목대를 엄청나게 많이 올렸어요. 수형도 아주 마음에 들고 색감만 이제 완벽하게 들어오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건강을 생각한다고 하면서 그래도 색감을 기대를 이렇게 잔뜩 한답니다. 요게 펜타드럼의 퍼플 딜라이트라고 했더니 펜타드럼인 것 같다고 구독자님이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요 밑에는요 잎꽂이가 된 아이예요. 잎장이 떨어지면 저기다 놨더니 저렇게 잎꽂이로 밑에서 자라고 있답니다. 요게 크림티랍니다. 크림티 제가 거리대에 있는 아이 크림티를 보여드렸잖아요. 요게 1호 크림티인데요. 외두로 데려왔어요. 제가 초보 때 몇천 원을 외두로 들여와가지고 요 아이가 분지하는 걸 보고서 제가 다육이가 분지가 뭔지 변이가 뭔지 요 아이를 통해서 많이 알게 되었답니다. 이렇게 백분을 입고 잎장이 통통한 아이가 분지하는 거는 처음 경험을 했던 그 크림티가 이렇게 맑은 톤으로 이렇게 묵어지면은요 색감 들어오는 게 이렇게 맑은 톤으로 투명하게 이렇게 들어온답니다. 멀로와 뭐 이런 색감과 많이 비슷하지만 그래도 또 다른 느낌이 있답니다. 요거는 제가 이것도요 외두로 들어온 아이거든요. 요 아이 이름이 뭐더라? 스 뭔데? <laughs> 이름표를 한번 보겠습니다. 외두로 데려왔는데요. 이렇게 자구 분지를 해가지고 아가들이 숭풍숭풍 올라오더니 이제 어떤 게 엄마 얼굴인지 모르겠습니다. 아, 이거 스피나입니다. 스피나가 그 제가 보여드린 터치미하고 느낌이 다 같으죠. 이렇게 녹색에 빨간색 터치미처럼 이렇게 녹색이 예쁜 아이. 그리고 요게 베란다에서 키우던 나나 후꾸민인데요. 제가 처음 목도리 둘러서 자고 나올 때 엄청나게 반가워하면서 자랑을 했던 그 아이입니다. 그런데 베란다 안쪽에서 관리해가지고 많이 심하게 아팠어요. 그런데 제가 나나후꾸민이 다른 농장에서 예쁜 거를 많이 보면서도 요 아이 때문에 들여올 생각을 안 했거든요. 저 앞에 보세요. 속에 자구가 또 엄청나게 많이 이렇게 올라온답니다. 엄청 컸네요. 제가 조금이라도 나오는 걸 보고 갔는데 이렇게 많이 컸고, 요게 이제 자라면서 요 빈 공간을 메꿔줄 거거든요. 그 메꿔주면 아주 부케처럼 동그랗게 만들어진답니다. 요렇게 하는데 한 3년 걸린 것 같아요. 색감도 진짜 이제 완연하게 많이 들어왔죠. 그래서 외두라 하더라도 요렇게 2, 3년 되면 만들 수 있고요. 요것도 외두에 목도리 둘른 아이를 데리고 왔어요. 아주 조그만. 그런데 3년 되니까 1년에 한 번씩 목도리를 두르더라고요. 그러더니 3년 되니까 이렇게 3번을 두르니까 완전 자연 군생으로 이렇게 만들어진답니다. 그래서 다육이를 새로 들여오는 것보다 있는 다육이 정성껏 키우셔가지고 아프지 않게 그렇게 키우셔가지고 시간을 보내시면 색감 톤이 달라요. 작년하고 올하고 또 다른 거 있죠. 요거는 아이스핑키라는 아이랍니다. 요것도 진짜 많이 아팠던 아이인데, 아, 진짜 이제 꽃 모양을 제대로 갖췄습니다. 색감도 제대로 들어왔고요. 요것도 클라우쿰이라는 아이예요. 클라우쿰도 아주 엄청나게 예뻐졌습니다. 짱뚱하니 다져지고 잎장이 짤뚱해졌죠. 요런 게 너무 이뻐요. 아, 저쪽에 안 보여드리는 아이들 좀 보여드릴까요? 제가 집에서 구슬얼기를 키우고 있는데 키핑장에서도 구슬얼기를 하나 키우고 있거든요. 이 아이 보세요. 아, 진짜 얼마나 예쁜지. 자, 이거 보세요. 잎장이 이렇게 촘촘할 수가 없습니다. 수영하며 물들면 조금 덜하지만 빛감과 요 꽉 찬 잎, 이런 게 아주 너무 예쁩니다. 다육이는요, 건강하면 예쁘다라는 게 정답인 것 같아요. 이것도 한 2, 3년 되니까 이렇게 노릇노릇하게 다르죠. 이렇게 연두빛으로 들어오는 것보다도 속에서 노란빛으로 이렇게 변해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묵어지면 다육이들이 예뻐져요. 그래서 다육이들이 베란다든 키핑장이든 2, 3년만 꾸준하게 아프지 않게 그렇게 키워보세요. 요게 금왕성이랍니다. 금왕성. 집에는 부용이 있고요. 요것도 초보 때 데려왔던, 외두로 데려왔던 아이가 이렇게 참 자랐는데요. 잎장이 짤뚱해졌어요. 이게 키핑장에서만 가능한 게 아니거든요. 아, 그리고 요거 보여드릴까요? 요게 제가 백모단 잇꽂이 한 거를 작년, 재작년에 보여드렸나요? 저쪽 키핑장에 있을 때 보여드렸는데 이렇게 백모단 잇꽂이가 자라가지고 꽃다발처럼 이렇게 들어오면서 색감도 들어왔어요. 아, 진짜 요거는요, 백모단 잇꽂이는 100%, 100% 너무 예쁩니다. 백모단을 군생으로 데리고 와서 완전히 무너져 내린 거를 저렇게 잇꽂이로 키웠답니다. 요게 집시거든요. 제가 연봉도 보내고 집시 금도 보냈다고 했는데 유일하게 키핑장에서 요 아이 하나만 요렇게 건강하게, 엄청나게 건강해졌어요. 여름에 그렇게 아파가지고 제가 이쪽은 구석이거든요. 구석탱이다가 전부 아픈 아이를 몰아놨는데 엄청나게 예뻐졌습니다. 이런 게 다육이 키우는 재미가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든답니다. 요게 이름이 뭐더라? 마크로칼립스. 마크로칼립스라는 아이랍니다. 요즘은 이런 아이들 보기 힘들죠. 제가 키핑장에서도 초보 때부터 데려다 키웠던 그런 아이들이 굉장히 많아요. 요것도 미스터 리차드. 요것도 미스터 리차드인데요. 아파가지고 잎꽂이로 키운 아이거든요. 잎꽂이로 키우는데 이렇게 이제 보라보라 색감도 들어오고 너무 예쁩니다. 요거는 회색빛으로 이렇게 그라데이션을 이루는 아주 매력 있는 아이거든요. 미스터 리차드인데 100% 잎꽂이예요. 100% 잎꽂이. 너무 예쁩니다. 오늘은요, 키핑장에 와가지고 이렇게 엄청나게 예뻐진 아이들, 그런 아이들이 눈에 확 띄인답니다. 요것도 이름이 뭔지 모르겠지만 요게 아마 아모르파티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어요. 또 하나 아모르파티가 요렇게 다져지고 예뻐졌습니다. 저기에 있는 아이들이 못생겨서 아파서 제가 키핑장에 데려다 놓은 아이입니다. 이거 오비리데예요. 오비리데도 이제 핑크색이 올리면서 요렇게 예뻐졌고요. 이렇게 쪼꼬미 아이들, 이거 베란다에서 한 번씩 다 봤던 그런 아이랍니다. 요게 아이보리거든요. 아이보리가 노릇노릇하게 물이 들었는데 올 여름에 이렇게 초록초록 해가지고 제가 키핑장에 갖다 놨는데 ip장이 요렇게 통통할 수가 없습니다. 이제 아이보리가 아니고 아주 통통하다 못해 ip장이 터지려고 하는 느낌이 들고요. 유일하게 키핑장에서 키우고 있는 화이트 그리니가 이제 물 반응을 보이고 이렇게 살아났네요. 분지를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은 생각이 들고 ip장이 짤뚱하니 다져졌습니다. 오늘은요, 이렇게 키핑장에서 눈 맞춤하기 정신 없습니다. 하나하나 보면 안 예쁜 아이들이 없고 모두가 다 예쁩니다. 어쩌면 이렇게 여기서 하루 종일이라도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쨌든 저 때문에 사장님이 지금 퇴근을 못 하시고 계시답니다. 그래서 이제 퇴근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요게 아리엘 철화랍니다. 요거 진짜 예쁘죠? 이거 보세요. 피멍이 이렇게 들었습니다. 요거는요, 세력을 자꾸 키워가지고 옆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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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져가지고 이제 화분이 작으려고 이렇게 하는데 다져져서 짤뚱하니 너무 예쁘죠. 요것도 베란다에서 키웠던 그런 아이예요. 너무 예쁩니다. 요것도 요거 익스펙트리아 철화거든요. 진짜 그때는 저렴이 한 2,000원에 데려왔나요? 이 살구빛으로 된 익스펙트리아 철화 보셨나요? 요즘 이런 아이들 구경하기 진짜 힘들거든요. 요것도 4년 됐어요. 이렇게 다져지고 묵어지면 물들미 다르다는 거 요렇게 들어온답니다. 이게요, 제가 저보다 잘 키우는 분들이 엄청 많다라고 말씀을 드린 이유가 뭐냐면 요렇게 묵어져 가지고 색감 톤이 파스텔 톤으로 들어오는 다육이가 베란다에 꽉 차 있는 모습을 한번 봤거든요. 그걸 보니까 정말 감탄스럽더라고요. 근데 저도 이제 키핑장에서 그런 모습을 조금씩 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감을 갖고 있답니다. 요거는 백미인데, 분을 올려야 되는데 분을 안 올리고 있네요. 자, 그 덩치 큰 아이들도 좀 보러 갈까요? 자, 요거 세데베리아도 진짜 아파가지고 제가 밑에다가 내려놓고 키웠잖아요. 요렇게 다시 살아났습니다. 요게요, 홍해예요. 홍해. 홍해가 전체적으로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인데 아직 좀 덜 들어왔지만 그래도 ip장을 아주 하나씩 채워가면서 아주 오묘하게 크는 그런 모습이네요. 그리고 요거는 플레임이랍니다. 오늘 잠깐 제가 물을 주었는데요. 아, 진짜 예뻐요. 이렇게 녹빛과 그라데이션을 이루는 군생다운 군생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죠. 자, 요게 시프러스랍니다. 시프러스가 엄청나게 넙대하게 배추처럼 왔었거든요. 진짜 시프러스인지 못 알아볼 정도로 그랬는데 이 아이도 잎장이 짤뚱하게 많이 다져졌어요. 저 아이 색감이 아주 오묘하죠. 요거 keeping장에 있는 페리도트는 처음 색깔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걸이대에 있는 아이는 어쩜 그럴까요? 색감이 전혀 안 들고 있습니다. 아주 배신감을 느낀답니다. 자, 요것도 섭지실금이 예뻐요 라고 댓글에 주셨더라고요. 이렇게 올금도 있고요. 엄청 예뻐졌죠. 요거 안판금이랍니다. 자, 뒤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지난번에 라울하고 창들은 저쪽에 보여드려서 오늘은 이쪽으로 와서 보여드린답니다. 이게 동미인이랍니다. 동미인도 색감이 들어왔죠. 핑크핑크하게 들어오는 모습도 예쁘고, 뭐 홍매화는 워낙 지금도 인기 있고 유명한 아이니까 이렇게 정말 처음에 데려올 때는 제가 이거 인터넷으로 산 거잖아요. 처음에 받았을 때 수형이 마음에 안 들었었어요. 근데 지금은 잎장을 채워가지고 아주 멋진 저도 요런 목대를 올리는 묵은둥이가 하나가 있습니다. 요게 파피스 로즈랍니다. 베란다 걸이대에는 파피스 로즈 철화가 있고요. 요거는 생얼로 파피스 로즈인데요. 정말 예쁘죠. 색감이 아주 환상이랍니다. 제가 요즘 이렇게 프릴에 색감이 전체적으로 드는 아이를 하나쯤 더 드리고 싶다라는 욕심, 그런 욕심이 생겨서 지금 인터넷을 열심히 뒤지고 있습니다. 그래도 시간이 부족해 가지고요, 자제를 하고 있어요. 자제를 최대한 자제를 해야 돼요. 제대로 돌보질 못하잖아요. 이게 keeping장에서 크는 까라솔이랍니다. 이 아이도 꼬집기를 한번 해줘야 돼요. 꼬집기를 한번 해줘야 되는데 시간이 없어가지고 지금 못 해주고 있는데, 베란다도 그렇고 keeping장도 그렇고 이렇게 겨울에 꼬집기 해도 괜찮냐고 적당한 온도, 여기는요 keeping장이기 때문에 온도를 적당하게 맞춰주잖아요. 그래서 꼬집기 해도 별 무리가 없을 것 같아요. 둥근 잎빛이 우리 되고요. 이것도 초보 때 키웠던 우주목이랍니다. 이게 제가 1,000원에 데려왔던 아이예요. 근데 이렇게 컸습니다. 센치가 한 20cm 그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이것도 적심해가지고 적심해서 뿌리 내려서 모듬 심기 하네요. 이거 다 각몸이에요. 초보 때 키웠던 아이고요. 염자입니다. 그리고 이것도 그 루비틴트인데 이 아이는 어리고 이 아이는 한 1년 먼저 들어왔다고 색감이 다르죠. 요건 1년 더 있었고 요거는 나중에 들어온 아이인데 녹빛에 똑같이 점을 찍어도 이 아이하고 이 아이하고 색감이 다르잖아요. 요게 묵은둥이 빛감이고 요게 조금 덜 묵은둥이 빛감이고 그렇답니다. 요거는 홍치아예요. 홍치아든지 색감이 많이 들어왔어요. 들어오려면 멀었어요. 아직도. 요거는 전체적으로 다 빨개야 되는데 올해 날씨가 따뜻해서 다육이들이 물이 안 든다고 하더라고요. 아, 요것도 일거리랍니다. 수형도 마음에 안 들고 수연인데요. 엄청 이뻐지고 색감도 들어오고 하기는 하는데 요거랑 요거랑 이렇게, 요건 프릴 수연이고요. 합식해서 이렇게 수형을 이렇게 모아가지고 멋진 분에 심어주면 또 다른 느낌이 생긴답니다. 요렇게 한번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거는 황금 염자, 노란색 병아리 같은 그런 아이인데요. 아, 핑크색으로 라인 들어온 게 진짜 이쁘죠. 하나같이 안 예쁜 아이가 없습니다. 둥근잎빛이 흐리되 제가 민공방 화분에 심어놓은 아이 요렇게, 아, 진짜 예쁩니다. 요것도 분지를 했네요. 어머나 세상에, 지금 3개로 분지를 했네요. 여기가 얼굴이 2개짜리였거든요. 합식이잖아요. 근데 3개로 요렇게 분지를 했습니다. 오, 신통방통, 엄마가 없는데도 알아서 잘 커주는 아이. 아주 요것도 에오니엄 속 철합니다. 요 아이는요, 잠을 늦게 잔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그 아이인데 이제 완전히 깨가지고, 아, 물 반응을 하는 게 단단합니다. 엄청 단단하고요. 하엽 하나가 없어요. 짝꿍이 키우는데 하엽 하나 없이 아주 칼슘제 주고 나서 하엽도 없이 엄청 예뻐졌습니다. 요게 탱고랍니다. 제가 베란다에서 조금이라도 보여드렸던 탱고가 이렇게 있습니다. 요즘 요런 아이 있나요? 탱고가 이렇게 한 4년 되니까 빛감이 다르죠. 여기는 햇빛을 받는 쪽이고 이렇게 오렌지 톤으로, 여기는 햇빛을 조금 등지고 있는 쪽이라 연두빛이 이렇게 있는데 4년 정도 되니까 이렇게 묵어진답니다. 아, 오늘은요 다 보여드리고 싶은 욕심, 그런 욕심이 납니다. 자, 이거 보실래요? 요게 애프터글로우가 100분이 조금 없는 것 같죠? 칼슘제 물 주고 약물 주고 뭐 그래서 그런가요? 그래도 아이고야, 요 아이는 다져질 생각이 전혀 없네요. 안 다져지고 요렇게 있습니다. 요거는 베란다에서 있었던 그 아쿠아리스는 요 아이도 전체적으로 빨갛게 물드는 아이인데 어려서 이런가 봐요. 어려서 이렇고, 요게 마순이랍니다. 베란다에서 제가 봄에 많이 보여드렸던 그런 아이랍니다. 자, 한정이 없을 것 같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 와가지고 이렇게 눈도장 찍으면서 색감 들어오고 예뻐진 모습을 제가 보여드리면서 이렇게밖에 키핑장 소식을 전해드릴 수 없는 안타까운 마음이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저와 똑같은 마음을 느끼면서 일주일 만에 가서 이렇게 다육이들을 보는 재미를 저하고 똑같이 느끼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눈맞춤 하면서 하나씩 눈도장 찍으면서 마음으로 눈으로 하나 가득 담아가려고 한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키핑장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집에서 키우는 아틀란티스도 있고요. 요 키핑장에서 키우는 아틀란티스도 있는데 똑같죠? <laughs> 이렇게 샘플처럼 하나씩 키우고 있습니다. 뭐 그렇게 저렇게 다육생활을 하셔도 행복한 다육생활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거 라일락이에요.
그래서 다육이들은 뭐 저렴이나 착한이나 물이 들었던지, 이거 홍매인데요. 물이 들었던지 안 들었던지 너무 예쁘답니다. 아주 대비적이죠. 녹빛도 필요하고 이렇게 빨강이도 필요하답니다. 자, 짱이맘 키핑장 소식 요 정도로 소식 전해드리고요. 다음 주에도 아마도 이렇게 늦게 와서 또 소식을 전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인사드리고 물러갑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